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공수처장께 묻겠습니다. 화면 좀 봐주시죠. 일월 십오일에 윤석열 대통령 사건과 관련해서 체포영장 이외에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 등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한 적이 있는지를 묻는 주진우 의원 자료 요구에 공수처는 그런 사실이 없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맞죠?
네, 그런 부분에 답변이 나간 적이 있지만은 우리 그 파견 직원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 체포영장에 대해서 묻는 것으로 어, 좀 속단하고 어, 좀 표현에 있어서 적절하지 않게 나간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맞, 맞냐고요? 여쭤봅니다. 맞죠? 됐습니다. 잠깐 시간 좀 중단해 주시죠.
예.
처장님, 이렇게 답변을 하셨잖아요. 맞죠?
네, 인정했습니다.
다음 장 봐주시죠.
예.
이틀 뒤에요. 일월 십칠일 대통령 압수수색영장, 통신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는지 제가 물었습니다. 답변하기 어렵다 이렇게 왔습니다. 이틀 만에 답변이 바뀐 거예요. 근데 그런 사실이 없다 해서 그런 사실이 있습니다로 바뀐 게 아니라 그런 사실이 없다 해서 답변하기 어렵다로 바뀐 겁니다. 이때부터 제가 의심을 하기 시작했어요. 같은 질문을 이틀 만에 번복하고요. 주진우 의원실에 냈던 답변을 제가 모를 줄 알았어요? 왜 답변을 바꿨습니까? 그런 사실이 있기 때문에 답을 회피를 한 거죠. 왜 회피를 했습니까?
의원님 좀 그런 부분에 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한 거죠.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저, 제가 해명하겠습니다.
답변서 이거 처장께서 직접 결재하신 거예요?
저희들이 원칙 아닙니다. 제 설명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답변서 안 보고 나온 겁니까?
예, 조금 설명을 들어주세요. 지금 저희들이 수사에 관해서 이런 류의 이제 의원님의 질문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는 어, 좀 답변 어, 수사상 어, 답변 드리기 곤란하다라고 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주진우 의원님께서 먼저 그 질문을 주셨을 때 우리 그 파견받은 직원이 어, 좀 이 법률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체포영장에 대해서 주로 묻는 것으로 이해한 나머지
파견받은 직원이 답변을 실수했다 지금 이렇게 책임 넘기시는 거예요?
지금 뭐 책임 전가형은 아닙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까? 그게 사실이에요?
여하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여하튼 정확하게 답변이 나가지 않은 부분은
그러면은 차장은 봤습니까? 이 문서가 국회에 제출된 이 문서를 차장은 봤습니까? 누구까지 결재되어 있습니까?
지금 여하튼 어, 그 당시에 저희들이 수사기획관이
최종 결재권자를 말씀에 특정을 해주세요. 수사기획관은 봤어요?
수사기획관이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파견 직원이
그러면은 실무자가 그냥 국회에다 제출했단 말이에요. 수사팀에 확인도 안 하고요? 그게 말이 됩니까?
좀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정확하게 어, 표현이 안 됐고 저희들은 체포영장, 그다음에 대통령에 대한 압수수색영장.
그러면은 이 답변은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 수사팀 중에서는 어디서 해야 되는 거예요? 수사사부에서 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
의원님 좀 또 답변 주시면 또 제가 또 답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좀 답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지금 계속 답변을 듣고 있습니다.
예.
이거 국회와 국민을 대상으로 허위 공문서 발송한 겁니다. 이게 문제가 사안이 간단한 사안이 아닙니다.
의원님, 그에 대해서 해명하겠습니다. 십이월 구일 날 제가 법사위에 출석해가지고 지금, 어, 경찰하고 저희들이 중복 청구해가지고 영장이 기각된 사실을 제가 법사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자 다른 거 물어볼게요. 아, 충분히 들었고 다른 거 물어볼게요. 들어보세요. 대통령 체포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신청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시 한번 말-,
대통령 체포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신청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지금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체포영장을 중앙지법에 신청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피의자를 그 윤석열 대통령으로 한 체포영장이 십이월 육일에 들어간 것은 맞으나 그 체포영장에는 피의자 윤석열 대통령을 대상으로 하거나 그다음에 대통령 관저, 대통령실을 대상으로 하는 영장은 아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니 대통령을 체포영장, 대통령 체포영장이 아니라 압수수색영장, 통화, 통신영장 말고 대통령 체포영장을 서울중앙지법에 신청한 적이 있느냐고요.
체포영장에 대해서는 서부법원에 처음으로 청구되었고 중앙법원에 청구된 적이 없습니다.
네, 그 간단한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하세요? 됐습니다. 자, 저 화면 보시죠. 십이월 육일 대통령 피의자로 적시된 통신영장, 압수수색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기각됐죠. 그리고 십이월 팔일 윤석열 대통령 압수수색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역시 기각됐습니다. 십이월 십일 김용현 전 장관 구속영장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했다가 기각됐습니다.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서울 서부지법에 청구하게 됩니다. 저 화면에 있는 내용 그대로죠. 중앙지법에서 모든 영장이 기각되니까 바로 대통령 영장 허가해줄 진보 성향 판사 찾아가지고 영장 쇼핑했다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의원님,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황이 그렇잖아요.
지금 서울중앙법원에 어, 압수수색 영장을 그 신청할 무렵에는 피의자들이 여러 사람이어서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남구의 주소지를 둔,
아니 좋은데 그러면 왜 처음부터 서부지법에다가 대통령 체포영장, 대통령 통신영장, 그다음에 압수수색영장 신청하지 않았냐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 피의자들이 여러 사람이 있어서 중앙법원에 관할이 있어서 서울중앙지법에 어, 청구했습니다.
다시 묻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 다 기각되고 서부지법에 대통령 체포영장을 청구하도록 결정한 사람 누굽니까? 처장께서 직접 하신 겁니까? 수사팀 의견입니까?
저희들이 다 우리 지금 수사팀과 어,
그 저희들이라는 게 처장께서 결심하신 거예요? 아니면 수사팀 의견을 그냥 수사팀이 판단해서 한 겁니까?
뭐 어떤 공수처장의 결단이 필요 없고 관할 규정에 따라 가지고 정확하게
그러니까 처장께서 미리 보고받고 승인한 겁니까? 아닙니까?
수사진과 저가 다 나름대로 의사결정에 관여를 해서 결정한 사항입니다.
그럼 처장께서 결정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근데 그 얘기를 왜 자료 제출 안 합니까? 주진 의원이 아까 얘기한 그 이 결심의 경과에 대해서 공수처가 어떤 의사결정을 했는지에 대해서 왜 자료 제출하는데 그거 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들은 답변 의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성실히 어, 답변을 드렸고,
자, 그동안 공수처가 해온 일들을 한번 자성해 보세요. 내란죄 없는데 수사하고 재직 중에 소추받지 않는 직권남용으로 현직 대통령 수사했고, 그래서 헌법 팔십사 조 해석을 엉망으로 만들어놨어요. 소추받지도 않는 사건을 수사할 수 있다는 선례를 남겨가지고 앞으로 모든 대통령 다 수사받게 생겼습니다.
관할도 아닌 다른 법원에 영장 쇼핑했다는 얘기 나오고요. 서부지법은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 임의로 적용 배제한다 이런 영장 내줘가지고 문제가 됐고요. 오십오 경비단장 마치 수사할 것처럼 겁박해가지고 공수처 불러가지고 무슨 딱풀 공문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요. 군사보호시설에서 책임자 허가 없이 체포영장 발부할 수 없, 집행할 수 없다 이런 거 지금 공수처도 알기 때문에 오십오 경비단장 협박한 거예요. 예?
의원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경호처장이 한 번도 공수처가 들어와라 허가한 적이 없다고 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좀 답변할 기회를 주세요. 예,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정당하게 체포, 어, 발부된 체포영장, 그다음에 또 정당하게 집행된 체포영장에 대해서 그 체포영장의 뭐 발부나 집행에 대해서 그 법 절차 내에서 다투는 것은 모르겠으나 그것이 뭐 지금, 어, 마땅치 않다는 이유만으로, 어, 그것이 불법이다라고 비난하는 것은 법치주의의 근간을 해치는 그러한 발언이라고 보고요. 그다음에 지금 오십오 경비단의 그 지금 공문서는 그 경비단장의 의사에 의해서 정확하게, 어, 발부된 것입니다. 지금 딱풀 문서라고 지금 비하를 하시는데 저희들이, 어, 가져간 공문서에다가 그 오십오 경비단장의 정확한 의사를 확인해 가지고 첨부 형태로, 어, 발부받은 그런 문서입니다.
오늘, 오늘 끝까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자, 공수처장님 더 추가로 하신 말씀 없으신가요?
네, 지금 저희들이 여러 차례에 국회에서 나오고 또 여러 가지 답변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한 체포영장의 발부나 그다음에 공문서의 발급, 어, 여러 가지에서 적법 절차상 전혀 문제가 없는 것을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고, 또 공수처로서는 또 독립된 수사기관으로서 무엇보다도, 어, 지금 적법 절차의 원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의견을 피력하시는 것은 좋은데 독립수사기관의 여러 가지 위상을, 어, 해하는 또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그런 비난은, 과도한 비난은, 어, 저로서는 좀 감당하기 힘듭니다.
네. 자, 용혜인 의원 질의해 주세요.